됐어요. 가자. <clears throat> 여기가 다야? 근처 이게 다구나. 그 다음에 성기사 댄스에게 보고하라. 이거 매력은 그냥 항상 할 때 풀로 찍어놓는 게 낫겠다. 매력 찍어놓으니까 편하네 게임이. <clears throat> 돈 더 달라 할 때도 받을 수 있겠다 이거는. <laughs> <coughs> 아예 저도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도 이제 슬슬 볼 일이 없네. 손절할까? <clears throat> 아저씨 나와 이 새끼야.
Get moving. That location isn't going to clear itself.
켜요.
You're back.
아저씨.
Any word on the patrol?
생존자
There was one survivor. Paladin Brandis.
Paladin Brandis. He's alive.
합류할 수 있나? 설득. 돌아온다. 합류할 수 있나요?
Can he come back to the Brotherhood?
Right now, we can use all the help we can get. But long term, that's not my decision to make. At the very least, he'll be placed under observation. It could be months before he's cleared for duty. Is there anything else we need to discuss?
홀로테이프.
You want their holotapes?
Yes, I'll take them. If we make it back, I'll see that the tapes are delivered to their next of kin.
친척이 살아있기는 해?
오케이, 이게 전부야.
That's all.
All right. I'll prepare a full report based on your investigation. If we make it back, I'll see that the Brotherhood honors their memory. Under the circumstances, there's not much I can offer you for your service. I hope some caps will suffice. This was no easy mission.
오이구야, 좋지 좋지.
You've earned my respect, Initiate. Well done.
200이나 준다고? 난 100도 기대도 안 했는데. 너랑은 차원이 달라 이놈 새끼야.
Watch your back out there. I'm guessing we're not the only ones scouring the Commonwealth for those artifacts.
아따, 이것도 찾아줘야 되지. 야,
Hey.
If you want to impress me, complete the op I gave you. Otherwise, we've got nothing to talk about.
이거 말하는 꼬라지 봐 이거. 너 어디 혼자 있어봐. 나 골로 보낸다 진짜. 나 분명히 말했어. 오염된 물. 아, 이것도 깨러 가야 되고. 정찰부대. 아니 엄마.
Excuse me.
You plan on completing that mission standing around or what?
아 진짜. 나와 좀. 길막지 마 너는. 저거를 가지고 와야 되나 보다. 이거를 먼저. 기술 회수. 아 이건가? 아 둘 다 해봐. <clears throat> 겁나게 오래 걸리네? 한번 1분만. 로딩이 잠깐만. 하, 길구나. <coughs> 아니 뭐 설명도 안 나와 화면에. 가장 가까운 데 먼저 가야지. 바로 위네. <clears throat> 구울들 정리를 하면 되나? 어메.
여기 있으면 어차피 못 때려 니들. 끝났나? 아, 저 내려가야 되네? 머리핀. 가자. 어디야? 어우. Holy shit! 오지마. 나 근데 은근히 세다? 왜 세? 왜 안 맞냐? 나 왜 강한 거야? 가자! 떡! Come on! 따라오겠지? <clears throat> 가자. 너 안 죽었지? 아, 죽었네? 미안. 확인사살해. 아, 이거 사람이구나? 미안해요. 운이 죽은 사람 뚜껑을 날려버렸네? 야, 이거 어디야, 뭐야? 폭탄 떨어지나? <gasps> Yes! 여기는 엘리베이터인가? 맞네. 엘베구나. 자, level up! 뭐 찍냐, 인자. 또 찍을 만한 게 뭐가 있지? 얘네는 아직 안 되고 25까지 가야 되고, 소매치기도 17렙, 열쇠공도 18, 해커도 21. 뭐를 찍냐? 근접을 좀 찍을까? 어차피 운반하려면은 무게가 있긴 해야 되는데. 동물. 아 맞다. 이거. 황무지의 생물을 총으로 조준하면 일정 확률로 진정. 이것도 갖고 싶은데. 요거를 해서 그 꽃게랑 전갈을 데리고 다니는 거야. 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은데 그건 안 될 것 같고.
다음 회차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때가 되면은 taming master 해야지. 이거 하나 찍고 일단 무게를 좀만 올리자. <clears throat> 오요요요요요요요. 아, 요상하게 쏘기가 힘들어? 또 있어? 아니지. 우리 멍멍이 으르렁 소리가 구울 같잖아. 가방 열어. 여기다. 빙고.
Yes.
연료통, 멜빵 슬랙스. 사람 아니야. 가자. 돈 챙겨야지. Holy shit. 돈. 한 대 때려라 좀. 맞고 있지 말고. 그럼 이제 가면 안 될 것 같아. 현금 인출기. 문 열어봐. 왜 빨간색이지? 왜 문이 빨간색이야 여기는?
Sweet. Hell yeah.
<gasps> 동료들이 가하는 피해량이 영구적으로 5% 증가. 감사합니다. 이걸 열면 내가 날 공격하나 혹시? 그럴 리는 없겠지? 해킹은 쉽지. 한번 나왔다가 하나, 둘, 셋.
Sweet.
오케이. 인격은 경찰. 뭐 알아서 뭐 싸우겠지. 나와! 나를 위해 싸우거라. 담배. 다음에 여기도 털고. 여기도 사람이 있었네. 오! 버드아웃! 저 왜 움직여? 뭐 약이 왜 이렇게 많냐 여기는.
자, 내려가자.
Please stand clear.
오케이 오케이.
This is now a free fire zone.
좋아요. 그럼 가지마 가지마. 너는 가만있어. 우리 그냥 받아 먹으면 돼. 가만있어 가만.
Law and order has prevailed.
여기 있던 애가 나왔구나. 이거 풀어. 경험치 갸꿀. 경험치.
Got it.
오케이. 아까 그거겠지? 그래. 저 위에를 열어서 아래 있는 애들까지 다 나왔나 보구나. 그럼 뚜껑 탄. 뭐가 움직이냐 이거? 저기 아이씨. 뭐야? 쟤는 뭐야?
Attention. This is now a combat zone. You may suffer harm up to and including death if you remain in the area.
기다려봐. 나 지금 수류탄 들고 있지? 빠이엄.
This notice required by law.
으아! 아니 무슨 가스가 있었구나. 인생 조질 뻔했네. 권총 다 내놔. 그 다음에 또 먹을 게 없어. 그치? 일로 와봐.
Hey.
나 선물 줄게. 요거랑 요거랑. 어? 방금 소음기 붙어있지 않았나? 근데 기관권총이네? 그럼 싫어.
Hey.
나머지 다시 다 넣어. 요거랑 펄스는 뭐야? 버려. 저 팔아야지. 이거 하나랑 가자. 혹시 정지해놨니? 아니지? 숙련자 쉽지? Easy. 아! 이런 살짝. 그래. 어어? 조금만 더. 오케이.
Got it.
가자. 다 잡았나요, 안에? 잘했어.
뭐 먹을 게 많아. 여기서 잠자고 가도 되겠다. 수류탄. 지뢰. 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놀래라. 어우, 빌어먹을 게임. 어우, 씨. 아우, 놀래라. 아. 야, 이 개. 아. 다 깨버려, 그냥. 욕하면 안 돼. 욕 안 하기로 했잖아.
That's it.
패션 안경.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거. <clears throat> 불 켜는 게 T꾹이었나? 탭? 불 켜는 키가 뭐였지? 잠깐만. Y T. 어? 불 켜는 키가 뭐였지? G F F 아니고. 키를 까먹었다. 플레이. 플레이가 아니라 조작. 은신이 아니고 power attack, 활성화, 점프. 지금 내가 잠깐만, 내가 못 보고 있는 건가? 안 보이네? 달리기, 질착, 은신, Q, 점프. 아, 몰라. 불이 안 켜져. 뚜껑이 없어서 그런가 혹시? 뚜껑이 없다 불이 안 켜진 게 말이 되나? 안녕? 얘는 총알을 조금 많이 길 막지 마라. 누구 싸운다 여기. 또 로봇인데? 어!
다 잡아줬나?
Situation normal.
<gasps> 다 정리해놨잖아.
Law and order has been restored.
저 유능한데 이거? 만능이네. 아, 둘이 있네 여기. 아, 그럼 가능하지. 뚜껑 지나갈게요. 아, 담배인 줄 알았어. <clears throat> 뭐야, 끝났는데? 뭐 이게 다야? 싱겁게 끝났네? 가자. 굉장히 이지하구먼. <clears throat> 로딩. <coughs> 오늘 한 3시까지만 하다가 넘어가야겠다. 30분 더 남았네. 아, 진짜 오래 걸린다 로딩. 여기 끝났지? 끝났고. 뭔 소리야? 왜? 왜? 어디 갔는데? 어디 있어 이거? 어디 있냐? 지금 나, 왜? 왜? <clears throat> 아, 또 굴 소리가 나는데? 뭐, 왜? 너 이 개! 너, 이 새끼야, 너 얘랑 짜고 쳤지? 어! 아이, 놀래라, 이씨.
뭐야? 떨어지면서 밟아버렸나 보네? 가자, 가자. 이거 벗고 와야겠다. 너무 무거워. 몸땡이는 확실히 지켜주기는 하는데 어디야? 야, 이 새끼야! 퀘스트 깼다, 이놈의 새끼야. 어디 갔어?
We still have so much to learn about the
일로와.
That location better be cleared out.
mistakes we made in the past and how to prevent us from repeating them.
한 명씩 말해라, 한 명씩. 보상.
Am I getting rewarded for this?
Danse has authorized me to reimburse you.
그래.
Affirmative. Really? Maybe you're not as worthless as I thought. Here, Recon's always coming in.
겨우?
Once you've prepped for your next mission, come find me.
겨우 저걸로 나를 부려먹겠다고?
I'm ready.
Better be. I'll mark the location on your map.
아, 경험치를 많이 주는구나. 오케이, 만족.
See you when the target's clear.
바로 또 렙업이네? 저거 깨면? <gasps> 레벨업! 뭐 찍냐, 인자. 소매치기, 소매치기 찍을 수 있네. 과학이랑. 소매치기 찍어. 이히히! 들고 있는 무기도 훔칠 수 있지! 너 일로 와봐. 너도 한번 빈털털이 돼볼래? 너 보는 앞에서 내가 니 눈앞에서 훔쳐줄게, 야. 야. 뭐야, 무기 어디 갔어? 야, 엄마! 너 무기 어디 갔냐?
What the hell are you...
시끄러, 이놈의 새끼야. 아.
Remain vigilant. I know this.
아! 나 이거 훔쳐. 누가 보고 있으면 무기가 안 되나 보네?
You plan on completing that mission standing around or what?
어, 깜짝이야. 세이브. 우후! 어디 밖에 나가서 주먹을 한번 싸워보시지? 됐고, 넘어가. 앉아. 아, 저 새끼야 보고 있어. 이거 훔쳐볼까? 아, 이건 아예 안 되네? 까비.
무기를 훔칠 수 있는 게 어디야? <clears throat> 전에 설명을 읽어보니까 수류탄 핀을 뽑아가지고 주머니에 넣을 수 있다고 하던데 저거를 폭사시켜볼까 한번? 핀 뽑아서 <laughs> 폭사를 시킬까? 궁금하긴 하네. 누가 한지 모를 거 아니야 이거. 한번 해볼만 하다. 나중에 터트려야지. 또 나 어디 가야 되나? 저기 어디네? 지금 내가 순순히 따라주겠어. 야, 근데 연료 코어가 얼마나 있는 거야 지금 핵연료? 어디서 보나? 개조품, 잡동, 기타. 일단 요것만 깨고 이거 옷은 집에다 두고 와야겠다. 좀 멀리 있나 보네? 이거 퀘스트 맞나 지금? 받은 게? 터널. 뛰어! 난 물속에서 숨을 쉴 수 있지. 어? 아, 이거 위로 못 올라가네? 잘못 들어가면 진짜 엿되겠다. 표? 표? 어디야? 여기다. <clears throat> 이제 뭐 지금은 곰탱이가 나와도 안 무서워. 여기 볼트가 있네? 가만히 있어봐. 나 볼트 갈래. 볼트 한번 들렸다가 보자. 뭔 소리야 이거? 아무것도 없지? 다 챙겨. 다 챙겨. 뭐 하는 거야 이거? 아!
여기? 여기? 오케이.
Sweet.
다 챙겨. 챙길 수 있는 건 다 먹어. <clears throat> 화학실험대... 아, 안되네? 아, 죽었구나? 그럼 다 들고 갈게요. 어차피 뭐 죽었으면 뭐 쓸데도 없으니까. 수거링. 볼트 가야지. 내 파워 아머 자랑해야지. 들어가서. 저 안에도 핵연료는 있지 않을까? 융합포. 빵! 뇌버섯이다. 어우, 소리. 어우. 여기 생존자가 있을까 근데? 안에? 생존자 없지 않을까? 일단 요리 좀 하고. 무게 조금 내린 다음에 다 요리해. 그 다음에 이거가 뭔지 모르겠어. 영어로 돼가지고 일단 안 만들어. 나 못 뛰어댕기나? 무거워서? 아, 무게가 오버가 됐네? 아가 일로 와봐. 어디 갔냐? 일로 와봐.
Hey. Over here.
아니다.